긴 광야 생활을 지나 드디어 꿈꾸던 약속의 땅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그런데 그 앞을 시퍼런 강물이 가로막고 있다면 여러분의 심정은 어떠시겠습니까? 그것도 일 년 중 물살이 가장 거세다는 범람하는 요단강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 홍해 때처럼 하나님이 쫙 갈라주시면 그때 안전하게 건너가야지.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이번엔 조금 다른 방법을 요구하십니다. 물이 갈라지면 건너라가 아니었습니다. 너희 발이 물가에 잠기면 그때 물이 끊어지리라. 이것이 바로 요단강의 법칙입니다. 홍해는 갈라진 뒤에 건넜지만 요단강은 믿음으로 발을 적셔야만 갈라집니다. 지금 여러분은 혹시 모든 여건이 완벽해지기만을 기다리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돈이 모이면 시작해야지. 상황이 좋아지면 용서해야지. 확신이 들면 움직여야지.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네가 먼저 믿음의 발을 내디뎌라. 그러면 내가 길을 열겠다. 물이 찰랑거리는 그 두려운 순간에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발을 물에 담그자마자 거세게 흐르던 강물은 거짓말처럼 벽을 이루고 멈춰 섰습니다. 여러분의 요단강은 무엇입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계산하지 말고 오늘 그 믿음의 한 걸음을 내디디십시오. 여러분의 발끝이 문제의 강물에 닿는 바로 그 순간 하나님의 기적은 시작될 것입니다. 흐르는 강물을 멈추시고 마른 땅을 내시는 전능자의 손길이 용기 있게 첫 발을 떼는 여러분의 삶을 안전하게 붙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